사거리가 길다고 징징징징징징징 빵! 아, 까비. <laughs> 까비. 계속 도망가면 도망갈 수 있을까 이거? 어떻게 생각해 님들? 받아라 눈덩이. 니게르다요. 그라울링 이런 거 쫓아오는 것도 기똥차게 하는데 항상 무기가, 그죠? 굴러요 눈덩이. 아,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, 너 안돼. 야, 어떻게 프로스트를 따라올 생각을 해. 너 안돼 새끼야 그거. <gasps> 자, 여기로 밀어요 눈덩이. 여기로 밉니다. 데미지. 돌았나 돌았나 돌았나. 퍼지해 퍼지해. 그래 퍼지해 새끼야. 눈덩이가 굴러가요. 데미지 꽝꽝 stun stun. 아, 데미지. 와! 아! 우후! Oh my god, it's fucking 3 minutes. What the fuck, bro? 우후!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.
좋은데.
내 얼굴 완벽하게 가리네, 내 캐릭터를. 좋은데? <gasps> Oh my god, 2.3 million. Oh my god. Oh my god. It's UC. It's fucking UC, bro. 지랄. 아, 핑. 그냥 말로 bait 해야겠다. 아, 뭐야! 님들! 이거 말이 뭔데 방금은?
아 진짜 너무하다. 아 진짜 너무하다 이거는. 와. <laughs> 아 진짜 너무하다. 말도 안 된다 이거는 방금. 아 뭐야? 팩트. 진짜 돈 없음. 팩트. 다. 어어어 안돼, 그거 들어가지 마. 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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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 좆됐다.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. 오호! 살려주세요. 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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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오, 반사를 쓰시네.
파산.
에잇.
파산.
아 어떡하노 이거, 어떡하노 이거 씨. 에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
파산. 파산.
데미지 데미지. 어때 어때?
파산. 파산.
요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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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와
파산.
요와 요와. 신나게 한번 싸워보자. 오호!
파산. 파산.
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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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좋아 좋아.
파산.
좋아 좋아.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고. 좋은 날 봤네. 좋은 날 봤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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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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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징. <laughs> 노노노노노노 노이스. 렛츠를 해. Fucking piece of shit motherfucker. 데미지 데미지 새끼야 데미지 새끼야 존나 열받. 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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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 데미지. 안돼! 아 씨발 그거 아니. 아 좆같다. 알비온 온라인 좆같다. 씨 박수를 쳐. 씨발놈이 박수를 씨. <laughs> 박수를 쳐 개새끼. <laughs> 아니 존나 열받네. <laughs> 씨발. <laughs> 아니 여기서 박수를 치면 어떡해. 이거 다 죽은 사람들이란 말이야. 존나 열받는다고. 어? 죽은 사람 옆에서 박수 치면. <laughs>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네 진짜. 어? <laughs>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사망을 축하합니다. 짠짜자잔 짠짠짠짠짠짠 motherfucker. 이 새끼 존나 개악질 새끼다 이거. 어?